안녕하세요. 공짜야 놀자TV 공짜로 놀러가 볼 만한 곳을 소개해드립니다. 오늘의 공짜 장소는 인천 청라에 위치한 얼음썰매장입니다. 우선 헬멧 착용을 합니다. 보호자인 어른들도 모두 착용해야 해요. 헬멧, 썰매, 스틱 모두 무료대여입니다. 장갑은 꼭 잘 챙겨가셔야 해요. 장갑이 없으면 입장하실 수 없어요. 얼음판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전남매들이에요. 이제 공짜 아빠의 차례입니다.
안녕. 이제 가자. 출발. 천천히 오세요. 일로 와, 일로 와야지, 서연아. 일로 와야지. 일로 와. 서연아, 엄마 봐봐.
아이들이 하기에는 좀 어려운 스틱으로 썰매 타기. 아이들은 즐겁고 열심히 운동한 공짜 아빠는 덥고 놀다 보니 벌써 사십오 분이 다 되었네요. 눈썰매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얼음썰매였습니다.